다낭에 아주 항아리 고기 숙주를 이렇게 하고 있네. 우와, 대단하네. 요게 반미집에서 하는 겁니다. 반미집에서. 쪼목규아. 아침 5시 30분 12시까지만 하네. 그렇게 로반미, 물하고 반미하고 이렇게 주네. 가격이 얼마인지 모르겠어. 맛있겠다. 그냥 통으로 먹어도 맛있겠네. 20회 이렇게 해서. 오케이, bao nhiêu?
22.
20.
22.
22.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Cảm ơn.